예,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에 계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경남에 있는 김무비, 제 이름은 김영도입니다. 김영도고, 우리나라에 지금 부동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, 물론 코로나도 더 뭐 겪고 있죠. 그런데 부동산에 대해서 옛날에 부동산 관련 쪽으로 뭐 조금 근무를 한 적은 있습니다만, 일단 제가 부동산 등기법에 대해서 한 말씀을 해보겠습니다. 무슨 등기법이냐? 우리나라 대한민국 부동산 등기 잘 되고 잘 되고 있는데 어떤 법이냐면 부동산 제한법입니다. 등기 제한법. 그러니까 요즘 보면 다가구 주택, 뭐 다가구 주택 보유자들께서 많이 고심을 하고 있죠. 무슨 이야기냐면은 다가구 주택, 그러니까 여러 채 뭐 주택 있는 분 뭐 다가구 주택, 뭐 그냥 다가구 주택도 있지만은 아파트를 두 채 이상 소유 금지입니다. 소유 금지. 뭐 예를 들어서 서울의 강남에 있던, 제주도에 있던, 경상남도에 있던, 충청북도에 있던 대한민국의 아파트 두 채 이상은 소유가 안 됩니다. 그 등기가 안 됩니다. 등기가 안 되는 등기 제한법. 그러니까 3주택 이상은 부동산 등기 제한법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. 이런 취지에서 오늘 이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럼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보통 뭐 아파트가 두 채가 있다 합시다. 홍길동 분이 뭐 홍사장 두 채가 있으면은 세 채는 못 사는 겁니다. 세 채는 뭐 어떤 이유든 어떤 뭐 어떻게 하든 간에 세 채는 못 사는데, 단 세 채는 뭐 또 살 수 있는 방향이 있습니다. 두 가지 방법. 부모님께서 돌아가시고 상속으로 받는다든지 뭐 그런 경우도 뭐 물론 또 있겠지만은, 일단 기본적으로는 두 채 이상은 등기가 안 되는 겁니다. 아파트 등기 자체가 뭐 근저당 설정을 해갖고 자기 소유권이다 하고 주장하는 뭐 이런 또 그것도 있겠지만 그건 또 보완하면 되고, 일단 그 핵심은 등기가 안 되는 법. 2주택 이상은 아파트 등기가 안 된다. 부동산 등기 등록이 안 되는 법을 국회에서 한번 의논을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? 하고 의원님 뭐 조금 평소에 아는 의원님 뭐 한 몇 분 보고 이런 제안을 해보니까, 아, 그거 힘들지 않겠느냐. 자기도 뭐 아파트 몇 채가 있는데 이거는 자유권 침해, 부동산의 재산권 침해, 또 민주주의에서 이거는 뭐 사회주의도 아니고 공산주의도 아니고 재산권에 대해서 정부에서 너무 뭐 간섭을 하니까 이게 무엇이 안 맞는 게 아니겠느냐. 의원님께서 몇 분 물어보니까 다들 이런 발의를 하는 걸 좀 꺼립디다. 왜냐하면 자기 재산이 많으니까. 예. 그래서 일단은 두 채 이상은 등기가 안 되고, 그러면 세 채 이상은 두 채 이상 사고 싶은 사람은 이것도 특단의 조치입니다. 특약 조건부로 해가 또 매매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. 자, 어떻게 하냐면 일안건입니다. 두 채 이상을 사고 싶은 사람은 사대 특약 약속을 차후에 매매했을 때, 지금은 양도세가 60%, 50%, 70%, 40%, 뭐 세율이 뭐 차등화가 안 데가 있습니까? 그걸 그냥 퉁치는 겁니다. 퉁치는 거 그냥 조금 속된 의지만 퉁치가지고 그냥 누구든지 3주택 아파트에 대해서는 양도세 부분 매매 차액입니다. 양도세라고 양도세 개념이 없죠. 매매 차액은 국고로 낸다. 국고에. 국고가 아니고 국세로 다 올라가지만은 양도세는 국세로 돌리지 말고 지방자치단체의 기부금조로, 뭐 기부를 하라 하면 누가 뭐 하겠습니까만은 일단 그런 방식으로 예를 들어서 제가 김해입니다. 김해인데 김해 이름은 김영도입니다. 김무비 김영도입니다. 김해에 매매 차익 1억 나면은 1억은 김해에 보관하는 겁니다. 무주택자를 위한 뭐 발전기금이라 해도 되고 무주택자를 위한 기금, 이걸 모으는 겁니다. 모아가지고 1년이고 2년이고 3년이고 모으면 뭐 큰 돈이 안 되겠습니까? 이걸 가지고 또 적당한 변두리, 적당한 지역의 아파트를 뭐 30층, 2층, 20층을 짓는 겁니다. 그건 우선순위로 무주택자들한테 평수, 적당한 평수를 내가 공급을 하는 겁니다. 저렴하게. 저렴하게. 자, 그러면은 3주택을 산, 뭐, 사가 예를 들어 돈이 여유가 있는 분은 뭐 주택임대 사업을 하든지 사가지고 전세를 주든지 월세를 받든지, 월세로 받는 이 부분에는 정부가 타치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, 제가 봐서는 차후에 매매했을 때 매매 차액은 전액은 그 지역 지방자치단체의 환수가 되는 법을 통과를 시켜보자. 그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 3이 주택 가지고 뭐 조정지역이다, 뭐 투기 과열지역이다, 세율이 어떻다, 뭐 등록세가 뭐 취득세가 조정지역에는 더블로 올라간다, 뭐 이렇게 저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등기가 안 됩니다. 간단합니다. 정부에서도 머리 아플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걸 매매했을 때 금방 말씀드린 대로 매매했을 때 매매 차익은 지방자치단체에 다 내놓고, 이렇게 하시면 투기가 안 나죠. 근데 보십시오. 지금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주변에 뭐 동네 어르신이나 뭐 또 저 뭐 기관에 있는 분들, 그거 무슨 택도 없는 소리냐. 민주주의에서 금방 말씀드린 대로 내 자본과 내 투자해갖고 세금 1억 내고 이익 내가 1억을 가가면 되는데 무슨 그 시장 원리에 맞다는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느냐 하는데, 이상한 소리가 아닙니다. 우리 선생님이 보십시오. 사장님. 아니 10억 투자해가지고 5억 남아가지고 그 15억 됐다. 그 15억 됐는데 내가 사러 가면 결국 5억을 또 내놔고 내가 사야 안 됩니까? 우리 딸이 결혼해가지고 시집을 서울로 갔다. 그러면 작년까지 10억 했던 아파트를 10억만, 10억도 시골에서는 큰 돈이지만은 뭐 이것저것 적금 타고 뭐 하가 한번 살라고 이래 준비를 해봤는데 느닷없이 5억이 올랐습니다. 누가 피해를 봅니까? 사장님 사돈도 피해보고 사장님 육촌도 피해보고 사장님 자녀도 피해봅니까? 결국 아버지 부모님들이 매매 차액을 받아간 거를 결국 내 자녀가, 내 사돈이, 내 친척이, 내 동기가 다시 그걸 내갖고 가져가야 안 됩니까? 가져가는 거 사는 거 아닙니까? 이게 악순환입니다. 그럼 지금 강남 뭐 강북 뭐 저는 시골에 있어서 강남 강북이 뭐 강남 쪽에 있는 게 강남이고 강북에 있는 게 뭐 강북이라 하는데 가보진 않았습니다만은 뭐 전세가 지금 얼마입니까? 지금 뭐 25평형이 전세가 뭐 30억 뭐 무슨 이야기인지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. 우리 경남 뭐 김해, 경남 김해 번화가에 뭐 아파트 7, 8억 뭐 정도 하는 거 이렇습니다. 아, 이거 몇 채를 팔아가야 내가 이제 이거를 서울에 가가 전세 하나 구해가지고 우리 자녀들이 좋은 대학 나왔다 칩시다. 뭐 취직해가 결혼해가 뭘 안 해보려고 하니까 저 서울 병들어 가도 뭐 아파트가 10억 이상 가고 뭐 18평, 20평 이런 형이 뭐 그렇다 하는데 이건 막 감당이 안 됩니다. 그러면 강남의 아파트 부산 예를 들어서 부산 지역 요 국민들은 뭐 잘 아시는가 모르겠는데 부산에 가면 해수동 갑니다. 해수동. 해운대 수영동. 예, 동래구 뭐 그 줄임말로 그렇게 뭐 속으로 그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아파트가 작년보다 뭐 아파트 한 동이 평균적으로 뭐 1억 5천, 2억 3억 올랐답니다. 그걸 하고 우리 자녀가 살라가니까 결국 못 사지 않습니까? 우리 자녀가 무주택자인데 내일 모레 결혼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악순환이 되면 남미 보십시오. 뭐 통닭 한 마리 뭐 40만 원 캐사고 뭐 개가 뭐 돈을 물고 다닌다 하고 뭐 돈 가지고 라면끼리 먹는다 하는데 이 말이 안 됩니다.
그래서 국민 여러분께 국민 전체가 뭐 투기하러 다닌다는 건 아니지만은 투기꾼은 항상 투기를 합니다. 뭐 무슨 방법을 해도 안 합니까? 뭐 신문 보면 다 나옵니까? 어떤 방법을 부정 당첨되고 뭐 아파트 부정 당첨해가지고 부산에 사건이 안 터졌습니까? 부정 당첨해가지고 모르고 그걸 선의적으로 모르고 산 사람이 무효가 돼가지고 뭐 집을 빼야 된다, 소송을 해야 된다, 이런 난리로 안 지깁니까? 그래서 이제 제가 시간 관계상 이 말도 뭐 너무 또 길게 하면 또 뭐 시달데없는 이야기가 되고 한 번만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. 2주택 이상은 등기가 안 되는 겁니다. 등기가 자체가 안 되고, 그럼 사고 싶은 사람은 특약을 달아가고 조건부로 사대 다음에 매매했을 때는 그 차액을 지방자치단체의 발전기금 무주택자를 위한 기금을 100% 환수 내놨고, 또 무주택자들이 그걸 또 입주해가지고 있다 보면 인기가 없으니까 투자성이 없으면 입주를 안 할 겁니다. 그럼 배워주고 그걸 이제 지방자치단체에서 매수를 하든지 관리를 해가 또 무주택자한테에 뭐 수리를 조금 리모델링 해가 뭐 해준다든지 이렇게 하면 주택 모자라는 부분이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. 정부에서 뭐 또 서울 경기 쪽에 뭐 20만 가구 30만 가구 50만 가구 집을 뭐 집 오세요. 무주택자 또 못 들어갑니다. 또 무주택자한테 분양 선순위 분양한다 해갖고 미달되면 또 투기꾼들이 안 삽니까? 뭐 5채, 6채, 7채 사가 잠가놨습니다. 잠가놨다가 한 1, 2년, 2, 3년 있다가 폭등하면 그때 또 매물 안 풉니까? 그 악순환입니다. 그 정부 기관에서 뭐 고위직에 있는 분이 이런 방식을 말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알아도 모르고 모른 척을 하는 건지 제가 보서는 한 시민들로 봐서는 조금 깝깝합니다. 그래서 조금 전에 뭐 똑같은 이야기입니다. 부동산 아파트에 대해서는 2주택 이상은 등기가 안 되는 법을 국회에서 어느 의원님이 한번 발의를 해보세요. 발의를 하면은 발의해보세요 하니까 어느 의원님 야 그래갖고 뭐 내 표 떨어질까 이가 앞으로 시에 나온 시에서 어디든지 이거 뭐 표 떨어지는 소리 아이가, 이런 식으로 또 눈치 보는 뭐 분도 있습니다. 저는 뭐 시골에서 조그만한 이 구멍가게 사장입니다. 일명 김사장, 김사장이라고도 하고 제가 뭐 컴퓨터를 조금 하다 보니까 별명 애칭 김무비로 통합니다. 경남 김해에 있는 김영도입니다. 오늘 제가 조금 말 속도로 시간, 왜냐하면 시간이 이 스트리밍 시간 자체가 조금 짧기 때문에 두서없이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이게 대해서 좀 궁금한 분은 언제든지 자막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뭐 서울 아니라 막 저 미국까지라도 가서 이런 내용을 좀 심도 있게 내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